쓰레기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힐러 가능하신가요?
3일 해도 돼요. 들려줘 딱 좋지.
적의 공격까지 30초.
이거 잘해요, 저.
네, 오케이.
5, 4, 3, 2, 1. 공격이 시작됩니다.
음.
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겐지 맥크리.
위도 있어요?
네, 라자의 겐지 맥크리 아나야타.
겐지 필, 겐지 필.
죽음을 버텨내면
맥크리 필.
나이스.
더 강해진다.
우리 맥크리
어둠으로부터.
야, 오른쪽에 야타 돌았다.
맥크리 필인데.
맥크리님 뒤에 야타.
오케이, 내가 볼게.
다 잡을 수 있죠?
왜? 아,
에? 까비. 그럴 수 있어.
해봤네.
그럴 수 있지.
오른쪽 2층에 겐지 나 쏜다.
여기 저기 있어.
겐지 주방 빠졌다 얘네.
겐지 필. 겐지 컷.
나이스. 앞에 밀자. 라인 조금만 밀자. 빠져도 돼. 나 자탄 있어.
맥크리.
자탄에 뽕라인 하자.
뭐야. 뭐야, 언제 왔어? 말해주지.
그냥 하자. 앞에 와봐. 초월 뺐고. 무리하게 호응 안 해도 돼.
아, 산다. 나 케어 되냐?
아, 이거 주방 빨리 줬으면 안 졌어.
되냐? 맥크리? 맥크리 돼, 맥크리? 맥크리랑.
누웠는데 많이.
아.
아, 나 누웠다. 할만한가? 우리 맥크리. 아, 아나 왼쪽에 맥크리. 나이스. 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.
왜 컷이야, 왜 컷?
막을만해.
죽음을 버텨내면
거짓말 치. 얘네 라자궁도 다 빼서 할만해.
위치 변경.
하이요.
거점을 수비해라.
나 겐지 필.
야, 겐지. 아, 나 총살인데. 죽겠다. 맥크리 필. 아, 맥크리, 맥크리 필. 까비.
남은 시간 60초.
응.
너 뒤에 태어났어요, 자리야. 우리 야타 뚫릴 때. 뺐다가.
아깝다. 겐지. 앞에 뛰는 거야. 아,
셀프 뺐다.
힘들게 올 텐데, 이거.
라인은 그냥 빠지면서. 주방만 줄게, 빠지면서. 우리 아직 리퍼 안 왔다. 리퍼 거의 다 왔다, 우리. 싸워도 돼. 코너에서 싸워. 뒤에 방벽 한번 더.
아. 나이스. 뽕, 자리야줘. 자리야. 자리야님 뒤에.
겐지 필.
돌아왔다.
아, 라인 필인데? 막턴 못 가나?
아, 이게 왜 안 맞아?
막턴. 자리 필. 그만 잘랐어, 제발. 나이스. 왼쪽에 뭐 있다는데?
어, 뭐야?
왼쪽, 왼쪽, 왼쪽. 얘 왼쪽 방에 뭐 있어. 나이스.
아, 잘못 눌렀어.
야, 오른쪽 방에 또 맥클 있는데?
맥크리, 맥크리, 맥크리 잡자. 맥크리 혼자, 맥크리 혼자. 에?
맥클 안 보여.
아, 잡아주지?
원래 못 올라가냐? 나이스.
아, 뭐야, 이거 죽었어?
나 자리 켜줘야 돼. 아, 안 되나?
아,
아, 다 돼.
아, 뒤에 돌아볼게. 아나컷.
1벤만 막으면 돼. 나이스. 우리 맥클 켜.
아, 되냐? 야, 야타 필, 아.
주방에 줘, 터뜨려. 나이스.
좀 되는 날이군.
남은 시간
우리가 더 빨라, 우리가 더 빨라.
얘 망치 돌겠다, 이거. 망치 안 뺐죠, 님. 자탄 뺐고, 망치. 용검도 돌아, 이건. 용검 망치 돌아.
방벽 먼저. 방벽 빠졌다.
주방 뺐다, 얘네. 나이스.
나이스.
앞에 조금 당겨줘도 되지 않냐, 이거?
이거, 야, 수면 빠졌어.
주방 또 뺐다. 한 번만 맞아.
아, 안 돼. 야, 궁각 한번 볼게.
주방 뺐다.
아, 씨발, 해봐요. 아, 맥크리 있어.
석양이 진다.
아, 말해주지.
야, 우리 야타 켜. 우리 야타 좀 켜.
들어가시.
어,
간다.
초월 나누기 망치.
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빨리 죽어요, 빨리 죽어.
반갑군. 안녕하신가? 야. 날 묻어둘 순 없다.
맥크리 필, 맥크리 필.
그래.
자리야 피반.
오른쪽. 다 잡을 수 있어, 내가 보기엔.
아, 씨발, 아파, 존나 안
못 잡겠다, 셀프 없어서.
남은 시간 30초.
맥크리 영, 아, 라인 형 빠지면서. 쟤네 주방. 쟤네 주방 뺐고. 자리야, 노스킬이야, 이제.
현재 필. 현재 필. 하나 있어?
주방 뺐어, 얘네.
남은 시간 10초.
이렇게 어떻게 못 보나? 이렇게 못 보나? 나이스 방법.
자, 나 뭐, 아,
자, 좋아. 하나 짤. 겐지필, 짤. 나이스. 막았다.
잘 막았다, 이거.
나이스. 좋아요.
종료. 점수 0대 2. 공수 변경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.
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.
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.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주지.
적을 막을게요.
공격 시작까지 30초.
자리야, 그렇게 무거운 걸 어떻게 드세요?
그냥 잘 드니까 잘 되는 겁니다. 가세.
起来吧。
5, 4, 3, 2, 1.
응.
공격을 시작합니다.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화이팅.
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.
배터리.
네, 셀프 뺐고.
배터리 2층.
주방 뺐다. 내 자리야, 노스킬.
배터리. 아, 필인데, 아. 하나 필, 아.
위도님 안 보인다. 그쪽 겐지가 나와야 돼.
끝을 내주지.
야, 아나짤. 아, 나 캐 안 되나? 아,
석양이 진.
얘네 아나 없긴 한데 안 되겠다. 한 명만.
이것이 나의 저주. 죽음을 맞이해라.
아, 뭐야. 아.
아씨. 맥크리가 만약에 거슬리면 우리 다 같이 왼쪽 2층 가서 그건 몰아내고 가자. 맥크리.
배터리.
다 같이 왼쪽 2층 가자. 2층 볼 사람이 없어.
배터리 2층이에요. 조심해요. 잠깐.
다 빼봐, 빼봐, 빼봐. 다 같이 왼쪽 2층 올라가면 돼. 왼쪽 2층 먹고 거점 내려가자. 거점 내려갈 때 자탄이랑 망치 조심하자. 왼쪽 2층 갈게.
배터리 컷.
나이스.
나이스.
내려가자. 거점 내려가자. 천천히 천천히. 급하게 안 해도 돼.
자리야 피반.
내려가자, 내려가자, 내려가자.
들어가시.
나이스 막아.
자리야 여기 피반. 자리야 피반이에요. 오른쪽에 자리야 피반. 아.
겐지,
우리 안 한번 케어해봐.
겐지 살아있어.
나노강화제 준비됐다. 돌격하면 내가 지원하지.
아, 1반. 1인공 받고 싶다.
남은 시간 60초.
얘 자탄 뺐고 용검 뺐어야 되는데? 나 못 봤어. 망치 자탄 뺀 건 맞는데.
화물을 호위하십시오.
되었어. 공 많이
위치 변경. 치유가 필요해.
야, 우리
반갑다. 엄살 부리지 마.
석양이
나이스.
승리로 이끌겠습니다.
2층 맥이. 우리 아투리 형이 올라갔어.
어, 죽을 뻔했다. 겐지 필. 아.
죽으면 안 돼, 죽으면 안 돼.
근데.
셀프 뺐다. 겐지 2층에. 뒤에 2층에 힐러들 조심. 나 저거 못 봐줘.
아, 자리 필!
나 주방 없는데.
위치 변경.
아니다, 많이 짜왔어.
아, 나 쟤 앞 케어 되나? 아, 씨, 이거.
아,
나이스, 왜 이렇게 짠인데.
아, 세명 컷.
우리 힐러가 없다.
세명 컷, 가자.
야, 저딱 필 겐지 씨발.
좀 화물 갈 수 있어.
야, 뒤, 아이고.
제발, 아! 아, 많이 잘랐어, 나 이거.
바로 갈 수 있나 봐.
형 1인궁 이잖아.
자리야, 자리야, 화에 있다.
우리 아나 가는 중.
아.
빠져야겠네.
다시 해볼까?
얘 셀프 뺐다.
중에 겐지가
얘 주방 뺐어.
필.
나이스.
야.
얘 자리 1벤. 자리 필, 자리 딱 필, 자리 딱 필. 아, 자리 잡았어야 돼.
막았어.
자리야, 필, 자리야, 필.
나이스 망치.
아, 맥크리, 맥크리, 맥크리.
뭐야? 왜?
똥 빠졌어, 똥 빠졌어.
야, 타리야, 야, 타리야, 저 죽어, 죽어.
아, 나. 아이고, 씨발.
<laughs> 그거 아니잖아요. 나랑 같이 갔으면 다 먹는데.
이건 안 들어.
이렇게 필.
석양이 진다.
나이스. 그럼 상남자다운
죽음을 버텨내면
아, 이거 앞에 또 있을 텐데?
어둠으로부터
안 돼!
얘네 용감 조심. 야, 라인 형 그거 뇌절 같아.
아. 아, 죽었다. 저 맥크리. 맥크리 필.
주방 뺐다 얘네. 어, 나 케어 좀. 나 자리 케어 안 돼? 안 하니? 라인 보는 중. 앞에 밀자.
아, 맥크리, 맥크리 필.
이렇게 케어봐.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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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 아.
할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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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해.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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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내면의 힘을 폭발시켜.
아, 좋아요.
나이스 GG.
역시 킹라투 저 형하고 하면 진짜 나 승리의 부족이야 그냥.
좋았습니다.
아, 자리야, 좋아요.
나이스.
라투리 형 키만만한 수구가 없어 진짜.
이번 시즌만 3번 이겼는데.
넌 강해졌다.
제라툴 키만 만화가 후구라니까 그냥.
수고해요.